더불어민주당 김인제 서울시의원이 구로구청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 의원은 교육을 비롯해 구로의 안전과 교통, 지역발전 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저는 담대한 도전과 혁신으로 코로나로 멈춘 구로를 깨우고 구로구청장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인제 서울시 의원이 유튜브를 통해 구로구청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안심센터와 보호전담센터 등을 기업과 연계한 고용 비만 모든 주민의 안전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해서 놀이터를 거점별 세 곳으로 하고 등 전담기구를 설치해서 확실한 지원을 하도록.
김 의원은 앞서 구로구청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한 장인홍 시의원과 마찬가지로 교육 걱정으로 이사 안 가는 구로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매년 백오십억 원 규모의 교육환경 예산을 지원하고 워킹맘이 마음 편히 일하는 돌봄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안전 공약과 관련해선 전 국민의 안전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하고 아동 청소년의 연간 진료비가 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엔 구가 전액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교통공약도 있습니다. 김 의원은 지하철 일 호선의 지하화를 추진하고 신구로선 개봉 고척, 궁동 온수, 항동 구간을 조기에 착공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새롭게 앞서가는 구로, 김인제는 실천합니다.
한편 지역개발과 관련해 김 의원은 구로 일동 철도 차량기지의 부지 형성과 예타 제조사의 속도를 내고 서남권 신성장 중심지로 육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가산과 대림, 가리봉 발전축을 연계해 산업 활성화 지구로 조성하겠다는 공약 등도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